네, 영업팀입니다. 지금은 회의 중이니까. 아, 예, 부장님, 예, 예. 예, 저희도 분발해 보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부장님. 저번 달 우리 영업팀 실적이 너무 부진해서 이번 추석에 딱 한 명만 월차 낼 수 있다고 하는데 꼭 쉬어야 되는 사람 있나? 과장님, 너무나도 공교롭게도 이번 추석이 저희 와이프 둘째 출산 예정일입니다. 꼭 옆에서 아내의 힘이 되어주고 싶습니다. 선처 부탁드립니다. 자네한테 와이프가 있었다고? 네, 어제 생겼습니다. 헤네시스에서.
시대가 아무리 변했다고 하루 만에 결혼을 할 수가 있나?
아이, 꼬우면 맞짱 뜨던가.
신입사원답지 않게 아주 패기가 넘치는구만. 마음에 들어. 과장님, 너무나도 공교롭게도 저희 할머니가 아마도 이번 추석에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. 어릴 때부터 어머니처럼 따랐던 분이시라서.
아니 이대리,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? 자네 할머니 작년에 돌아가셨지 않은가?
자네는 예토전생도 모르나?
뭐 또 이런 호로자석을 봤나? 월차에 할머니를 팔어?
다들 조용하게. 너무 이렇게 언성 높일 필요 없지 않은가?
아니 과장님, 지금 저는 진짜로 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아 병원에 지금 입원해 있는 상태입니다.
저 새끼 아이오아이 콘서트 예매하는 거 봤습니다.
이대리, 한마디만 더 하면은 자네는 영원한 월차를 떠나게 될 걸세. 정말 다들 너무들 하는구만. 여지껏 우리가 쌓아왔던 게 월차 때문에 이렇게 무너진단 말인가. 김 팀장, 자네는 어떤가? 자네라면은 추석에 나와서 일할 수 있겠지.
지코 설현 연애 반대 단식 투쟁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.
아니 지코랑 설현이랑 사겨?
시발.
과장님, 이대로는 진짜 결론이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과장님이 확실하게 누가 쉬게 될지 결단을 내려주셔야 합니다.
내가 쉴 거야.